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간단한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최근 인공지능을 활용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고 분석 업무에도 인공지능을 활용할 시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안 분석가로서 사고가 발생하면 공격 정보를 분석하고 이 확인하는 과정은 중요한 업무의 핵심 요소이지만 제한된 시간에서 분석 업무를 진행해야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보안 사고 분석 과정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게 되면 업무에 대한 효율성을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석가는 분석 과정에서 다양한 시나리오를 이용해서 로그를 분석을 진행합니다. 사전식 대입 공격 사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공격자의 공격 시도를 찾기 위해서 인증에 실패한 로그를 찾는 것이 사전식 대입 공격 분석의 핵심입니다. 다양한 분석 툴을 이용하면 실시간으로 로그 수집을 통해서 관련된 정보들을 알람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보안 분석가가 분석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에서 사용자 인증 실패한 로그를 찾아야 하는데 이 관련된 스크립트를 이용할 경우에는 분석가가 직접 분석할 필요 없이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필요한 정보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스크립트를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한번 만들어서 실제 로그 분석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에서 먼저 만들려고 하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스크립트와 관련된 질의를 먼저 입력을 하도록 합니다. 질의를 입력하면 챗지피티에서 관련된 스크립트를 제작을 하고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이 같이 포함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실제 제공된 스크립트를 먼저 카피를 해서 여러분들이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환경에서 한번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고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공격자나 임의의 공격자로 가정한 사용자가 로그인을 실패했었던 내용들을 보안 로그에서 추출해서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윈도우 사용자 계정 분석에 필요한 스크립트 제작을 실험하려고 합니다. 사고를 분석하다 보면 공격자가 시스템에 접속할 사용자 계정을 임의로 추가하는 경우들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분석 시 특정한 기간 동안에 새로운 계정이 추가가 되었는지 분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 과정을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킹이 인지된 시점에서 최근에 추가된 사용자 계정이 있는지를 분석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제작하려고 하는 스크립트는 해킹이 발생된 시점 기간 동안에 사용자가 추가되었는지를 분석하는 것이 목적인 스크립트입니다. 윈도우 보안 이벤트 로그에서 관련 로그가 남아있는지를 분석을 할 것이고요. 필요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고 시점을 전후로 추가된 사용자 계정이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 특정한 기간 내에서 이런 활동이 이루어졌는지 윈도우 보안 감사 로그의 수집 범위 안에서 검색을 하고 결과를 추출을 하려고 합니다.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검색에 필요한 스크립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용자가 추가됐었던 로그를 찾아내는 스크립트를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필요한 스크립트에 대한 질의를 먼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스크립트에 대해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코드를 복사를 하고 해당 코드를 직접 시스템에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의 파워쉘을 통해서 해당 스크립트 실행을 수행을 할 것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정했었던 칠 일이라는 조건과 윈도우 보안 감사 이벤트 로그의 범주에서 검색을 할 것이고, 검색된 내용들은 화면에 출력이 되도록 코드가 제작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스크립트를 실행을 시키게 되면 최근 칠 일 동안 사용자가 추가되었었던 내역들이 보안 감사 로그에서 검색이 돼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